안녕하세요. 성경원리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숨겨진 놀라운 원리들을 함께 발견하고 나누는 공간입니다. 기도할 마음은 있는데 말이 막혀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기도하려고 마음을 정했는데 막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마음만 답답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30년간 교회를 다니며 새벽기도, 철야기도, 금식기도까지 해오신 한 권사님의 놀라운 고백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권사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저는 30년간 기도했는데도 제 기도가 막혀 있었어요. 마치 기도가 천장에 부딪혀서 떨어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주기도문에 숨겨진 6가지 비밀을 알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기도가 정말 뚫렸다는 확신이 들어요. 이런 순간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의지해야 할 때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소중한 대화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삶의 무게가 너무 커서, 마음이 복잡해서, 또는 영적으로 메마른 상태에서 기도의 문이 막혀버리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연약한 모습까지도 이해하시고 성경을 통해 기도의 길을 다시 열어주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30년 권사님이 어떤 기도를 해왔는지 들어보시죠. 권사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제발 이것만 들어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다른 건 다 포기할 테니 이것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 많이 해보셨죠? 사실 이런 기도는 하나님을 마치 소원을 들어주는 요술램프의 지니처럼 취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그냥 필요할 때만 찾는 문제 해결사로 여기는 것이죠. 그런데 주기도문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마태복음 6장 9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표현입니다. 이 한 구절에 놀라운 균형이 담겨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경외감을 가져야 할 분이시죠. 하지만 동시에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가까이 계신 아버지라는 의미입니다. 30년 권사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30년간 하나님을 믿어왔지만 정말 아버지로 느껴진 건 이때가 처음이었어요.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게 느껴졌어요. 30년간 문을 두드렸는데 정작 열쇠는 아버지라는 한마디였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이는 예레미야 29장 12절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고 계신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가 말을 잘하지 못해도 기도가 서툴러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기도의 순서입니다. 30년 권사님의 기도 패턴을 들어보시죠. 첫 번째는 내 건강 문제, 두 번째는 자녀 문제, 세 번째는 경제 문제, 네 번째는 인간관계 문제, 그리고 시간이 있으면 하나님 일을 위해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비슷하지 않으신가요? 내 필요가 먼저, 하나님은 나중인 기도 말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는 로마서 8장 26절 말씀입니다. 놀라운 진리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대신 하나님께 간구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의 신음까지도 하나님께 전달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주기도문의 순서를 보시죠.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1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보시면 순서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영광이 우선입니다. 두 번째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입니다. 세 번째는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되어서야 일용할 양식, 즉 우리의 필요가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 순서의 혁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먼저 구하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30년 권사님은 이렇게 깨달으셨습니다. 30년간 거꾸로 기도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먼저 구하니까 나머지는 저절로 더해지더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했더니 자녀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시하니 경제 문제가 풀렸어요. 세 번째 비밀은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30년 권사님은 이런 고민으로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10년 후 우리 가족이 어떻게 될까요? 내년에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떡하죠? 자녀가 대학 가면, 결혼하면, 취업하면 어떻게 될까요? 걱정을 기도로 바꾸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히는 이유 중 하나가 마음속에 가득한 걱정과 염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모든 걱정을 기도로 바꾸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기도문은 뭐라고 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기서 중요한 단어들을 보세요. 오늘, 내일이 아닌 오늘입니다. 일용할, 하루치 필요한 만큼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하루하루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이는 이사야 40장 29절과 31절 말씀입니다. 영적으로 지치고 기도할 힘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높이 올라가듯 우리도 하나님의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30년 권사님은 이렇게 변화되셨습니다.
30년간 10년, 20년 뒤를 걱정하며 기도했는데 오늘만 의지하고 기도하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하루하루 필요한 게 채워지는 거예요. 네 번째 비밀은 정말 놀라운 발견입니다. 30년 권사님이 이렇게 고백하셨거든요. 주기도문을 자세히 보니까 나라는 단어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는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그런지 확인해 볼까요? 주기도문 전체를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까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정말 신기하죠? 우리 아버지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 죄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모두 우리입니다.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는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담대히 나아가라고 격려하십니다. 그런데 30년 권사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을까요? 우리 집만 축복해 주세요. 우리 자녀만 합격시켜 주세요. 다른 집은 상관없고 우리만 잘되게 해주세요. 30년 권사님은 이렇게 변화되셨습니다. 다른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교회 공동체를 위한 중보기도, 이웃과 나라를 위한 기도로 확장했더니 놀랍게도 제 기도도 함께 응답받기 시작했어요. 다섯 번째 비밀은 용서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가 막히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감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일수록 감사의 마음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때 마음의 문이 다시 열립니다. 30년 권사님에게도 숨겨진 문제가 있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원망, 시어머니에 대한 미움, 교회 성도들에 대한 섭섭함이 있었어요. 권사님은 하나님은 사랑하지만 사람은 용서 못하겠어요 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뭐라고 합니까? 마태복음 6장 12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예수님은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후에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과 15절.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이는 마태복음 6장 8절 말씀입니다. 기도할 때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입을 열기 전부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십니다. 30년 권사님은 눈물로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30년간 미워했던 시어머니를 용서하며 기도했더니 그때부터 기도가 뚫리기 시작했어요. 용서가 기도의 열쇠였더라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비밀은 영적 보호에 관한 것입니다. 30년 권사님이 몰랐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만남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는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요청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개인적이고 친밀한 만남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죠. 마태복음 6장 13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것은 시험과 악으로부터의 예방적 보호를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기도하기 전에 먼저 영적 보호막을 두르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소리도 들으십니다. 내가 나의 음성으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의 성산에서 내게 응답하시는도다. 이는 시편 3장 4절 말씀입니다. 아무리 작은 소리라도, 심지어 속삭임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놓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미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는 소중합니다. 30년 권사님은 이렇게 체험하셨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시작해서 기도하니까 기도 중에 딴 생각이 사라지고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도 응답도 빨라졌어요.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는 누가복음 18장 1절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혀도 포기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직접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30년 권사님도 몰랐던 주기도문의 6가지 비밀을 나누어 드렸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올바른 관계부터 쓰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경외하면서도 친밀한 관계로 하나님을 만나세요. 두 번째, 하나님을 먼저 구하세요. 내 필요보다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와 뜻을 우선해서 기도하세요. 세 번째, 현재에 집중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미래 걱정 대신 오늘 하루만 하나님께 맡기세요. 네 번째, 함께 기도하세요. 나만이 아닌 우리 모두를 위해 기도하세요. 다섯 번째, 용서하며 기도하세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기도를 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여섯 번째, 영적 보호막을 두르고 기도하세요. 주기도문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세요. 하나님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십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는 이사야 65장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기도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생각조차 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준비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이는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입니다. 기도의 핵심은 우리의 욕구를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는 시편 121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기도가 막힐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예수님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가 막힐 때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기도할 힘이 없을 때도 성령님을 통해 도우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놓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가 막혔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나눈 이 6가지 비밀을 마음에 새기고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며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매일 기도할 때 이렇게 해보세요. 주기도문부터 시작하세요. 아버지 라고 친근하게 부르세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세요. 오늘 하루만 맡기세요. 다른 사람들도 함께 기도하세요. 용서하며 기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막혔던 기도가 뚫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30년 권사님이 경험한 그 놀라운 변화를 여러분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